도형과 Basic 3D 효과를 사용해서 타이틀을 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시퀀스를 만들어야 되겠죠. New Item 클릭하시고 시퀀스 메뉴 선택하시고요. 디브이씨 Pro 에이치디 천팔십 아이 육십 선택하시고 오케이에서 시퀀스를 생성하겠습니다. 도형을 그리기 위해서 Pen Tool을 long 클릭하시고 Ellipse Tool을 선택을 해 주시고요. 프로그램 모니터에서 드래그하고 Shift 키를 누른 채로 마저 드래그해서 정원을 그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Selection Tool을 선택을 해주세요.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도형을 드래그해서 센터에 배치를 하겠습니다. 이때 빨간색 점선의 안내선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 도형을 그리면 이렇게 네온 사인 효과가 아니고 회색의 fill이 채워진 원으로 그려질 것입니다. Effect Control 패널로 가시고요. Shape 공일 번 꺽쇠 클릭해서 옵션을 펼쳐주시고요. 네온 사인 효과를 내기 위해서 fill에 체크를 해제해 주시고요. Stroke와 Shadow에 각각 체크를 해주세요. 그리고 Stroke 색상 상자 클릭하시고요. 연한 핑크색 선택하고 OK 하시고요. Shadow 색상 상자 클릭하고 빨간색 선택하고 OK 하겠습니다. 그리고 Stroke의 두께, Stroke width가 되겠죠. 두께는 육을 입력을 하겠습니다. 옵션 하단으로 내려가서요. 앵글은 영을 입력해 주시고요. Distance도 영을 입력해 주시고요. 사이즈는 이십오를 입력하시고 Blur는 백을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온 사인 효과가 되겠습니다. 클립을 조금 늘리고 확대하고 작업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Basic 3D 효과를 적용하겠습니다. Effect 패널에서 Basic이라고 검색하면 Basic 3D 효과가 나타나고요. Basic 3D 효과를 클립으로 드래그해서 적용을 해주세요. Effect Control 패널로 갈게요. Swivel 수치를 좌우로 드래그하면 Y축으로 회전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틴트 수치를 좌우로 드래그하면 X축으로 회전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이 모션을 사용할 것입니다. 먼저 영, 영 초기 값으로 되돌리기 위해서 Swivel의 리셋 스위치 클릭하고 Tint의 리셋 스위치를 클릭해서 영으로 되돌려 주시고요. Swivel 스탑워치 클릭하고 틴트 스탑워치 클릭하고요. 이 초로 갈게요. Time code 클릭하고 이 점 입력 엔터키 쳐주시고요.
Swivel과 틴트에 각각 백팔십을 입력해 주도록 할게요. 재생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모션을 복사해서 사용하도록 할게요. 일 번 클립을 Alt키 누른 채로 이 번 트랙으로 드래그해서 복제해 주시고요. 이 번 클립을 클릭해 주시고요. 색상을 바꿔주도록 할게요. Shape 공일 항목에 Stroke 색상 상자 클릭하시고요. 연한 연두색을 선택하고 OK 하실게요. 그리고 Shadow 색상 상자 클릭하고요. 진한 연두색을 선택하고 OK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연두색으로 되겠고요. 모션이 반대로 교차되도록 하기 위해서 두 개 키프레임의 위치를 바꿔주도록 할게요. 조금 확대하고 작업해 볼까요? 인디케이터를 Shift 키 누른 채로 오른쪽 키프레임에 붙여주시고요. 영 초 키프레임 두 개를 선택하고 오른쪽으로 빼놓겠습니다. 그리고 이 초 키프레임을 드래그하고요. 영 초에 갖다 놓도록 할게요. 이전에 빼놓은 키프레임 두 개를 선택하고 다시 드래그해서 이 초대에 갖다 놓도록 할게요. 그러면 빨강색과 연두색은 반대 방향으로 교차되는 모션이 되겠습니다. 재생을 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원을 하나 더 생성하기 위해서 역시 Alt키 누르고 이 번 클립을 삼 번 클립으로 드래그해서 복제를 해 주실게요. 복제된 삼 번 클립을 클릭하시고요. Effect Control 패널에서 Shape의 색상을 바꿔주도록 할게요. Stroke 색상 상자 클릭하고 흰색 선택하고 OK 해주시고요. Shadow 색상 상자 클릭하시고요. 파랑색 선택하고 OK 하겠습니다. 삼 번 트랙의 모션은 시차를 조금 주고 반대 방향으로 재생이 되도록 할게요. 키프레임을 확대하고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네 개 키프레임 전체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오른쪽으로 살짝 이동해서 시차를 주도록 할게요. 이 정도 시차면 될 것 같으네요. 그리고 키프레임 순서를 바꿔주도록 할게요. 인디케이터를 왼쪽 키프레임에 붙여주시고요. 왼쪽 키프레임 두 개를 드래그해서 선택하고 오른쪽으로 빼놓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키프레임 두 개를 선택하고 현재 인디케이터 위치에 붙여주시고요. 오른쪽 키프레임 두 개를 선택하고 원래 있던 위치로 살짝 드래그해서 놓겠습니다. 재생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다음 일 번과 이 번 클립은 잘라버리도록 할게요. 일 번 클립을 클릭해 주시고요. Indicator를 오른쪽 keyframe에 붙이겠습니다. Shift 키 누른 채로 드래그해서 오른쪽 keyframe에 붙여주시고요. 여기서 다섯 프레임 이동하고 클립을 자를게요. Shift 키 누른 채로 오른쪽 방향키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이 위치에서 클립을 자르기 위해서 컨트롤 K 키 누르시고요. 잘려진 오른쪽 클립 클릭하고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하도록 할게요. 현 위치에서 이 번 클립도 잘라버리도록 할게요. 이 번 클립 클릭하고 컨트롤 K 키 누르고요. 잘려진 오른쪽 클립 클릭하고 Delete 키로 삭제하겠습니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파랑색만 남게 되겠죠. 재생을 해보도록 할게요. 파랑색 네온 사인은 blur가 좀 심해서 효과가 덜 나죠. 그래서 Effect Control 패널로 가서요. Blur의 원 slider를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증가시키도록 할게요. 사이즈 수치를 왼쪽으로 드래그해서 감소시켜 보겠습니다. 이제 텍스트를 쓰도록 할게요. 별도 클립으로 텍스트 클립이 생성되도록 타임라인 빈 곳을 클릭해서 클립 선택을 해제를 해주시고요. 타입 툴을 선택을 하시고요. 프로그램 모니터의 원의 안쪽이 아닌 바깥쪽을 클릭해 주셔야 새로운 클립으로 생깁니다. 바깥쪽을 클릭해서 새로운 클립으로 생성되도록 하시고요. 필요한 내용을 타이핑을 해주시고요. Selection Tool 선택하시고요. 센터로 배치하기 위해서 컨트롤 키 누른 채로 프로그램 모니터에서 드래그를 해서 센터에 자리 잡도록 할게요. Effect Control에 텍스트 옵션을 펼치고요. 필요한 서체와 크기를 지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도 Basic 3D 효과를 주도록 할게요. 우선 클립을 영 초로 붙이고 길이를 늘리고 시작하겠습니다. Basic 3D 효과를 텍스트 클립으로 드래그해서 적용을 해 주시고요. 시점은 원 모션이 끝난 시점에서부터 텍스트 모션이 들어갈 수 있도록 Indicator를 드래그해서 원 모션이 끝난 시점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Effect Control에 틴트 영짜리 스탑워치를 클릭해서 keyframe을 찍어 주시고요. 일 초를 더해 주도록 할게요. Time Code 클릭하고 일 초를 더해 주시고요. 틴트에 마이너스 구십을 입력하도록 할게요.
이제 재생해 보면 원 모션이 끝나고 텍스트가 뒤쪽으로 이렇게 누워서 안 보이는 위치가 되겠죠. Indicator를 왼쪽 keyframe에 붙이도록 할게요. Shift 키 누르고 indicator 드래그 하시고요. 텍스트 클립을 하나 복제하도록 할게요. Alt 키 누른 채로 윗 트랙으로 드래그해서 복제를 해 주시고요. 복제된 클립을 클릭하시고 프로그램 모니터에서 텍스트를 더블 클릭하시고요. 내용을 바꿔주도록 할게요. Selection Tool 선택하시고요. 내용을 바꾼 텍스트도 센터에 정렬하기 위해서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드래그해서 센터에 배치를 해 주실게요. 기존의 keyframe은 삭제하도록 할게요. 틴트 스탑워치를 클릭하시고요. 오케이에서 기존 keyframe을 삭제해 주시고요. 틴트의 수치를 좌우로 드래그 해 볼게요. 구십을 주면 되겠네요. 틴트 구십에서 스탑워치 클릭하시고요. 일 초를 더해 줄게요. Timecode 클릭하고 일 초를 더해 주시고요. 틴트에 영 입력하고 엔터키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모션 시점을 재조절해 보도록 할게요. 사 번 트랙 클립을 클릭해 주시고요. Indicator를 드래그해서 파란색 원이 완전히 모션이 끝난 시점에 두시고요. Keyframe을 드래그해서 현재 indicator 뒤쪽으로 맞춰주겠습니다. 그리고 indicator를 드래그해서 keyframe의 오른쪽에 붙여주시고요. 오 번 트랙 클립을 클릭해 주시고요. Tint keyframe 두 개를 선택해서 현재 indicator에서부터 시작이 되도록 시점을 맞춰주겠습니다. 그리고 재생해 보면 첫 번째 글자가 뒤쪽으로 눕고 두 번째 글자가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최종 재생해보고 작업을 마치도록 할까요?